예, 마태복음 이십칠 장 사십오 절에서 사십육 절, 그리고 요한복음 십구 장 이십팔 절로 이십구 절 말씀입니다. 예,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하십니다. 제육 시로부터 온 땅에 어둠이 임하여 제구 시까지 계속되더니 제구 시쯤에 예수께서 크게 소리질러 이르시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시니 이는 곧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는 뜻이라. 아멘. 다음에 요한복음 요한복음 예, 십구 장 이십팔 절로 이십구 절 예, 다 같이. 그 후에 예수께서 모든 일이 이미 이루어진 줄 아시고 성경을 응하게 하려 하사 이르시되 내가 목마르다 하시니 거기 신포도주가 가득히 담긴 그릇이 있는지라. 사람들이 신포도주를 적신 해면을 우슬초에 매어 예수의 입에 대니. 아멘. 예, 오늘 전해드릴 말씀의 제목, 예수님의 십자가 세 번째 순서입니다. 제목은 사랑의 십자가, 사랑의 십자가입니다. 제목 다 같이 해보겠습니다. 사랑의 십자가. 예, 다시요. 사랑의 십자가. 네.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 하셨던 일곱 마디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예수님의 십자가가 어떠한 십자가인지 그 의미를 살펴보고 있습니다. 아버지여 저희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신의 원수에게까지 용서를 구하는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는 용서의 십자가입니다. 내가 오늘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이 내 죄를 대신해서 죽으신 것을 믿고 예수님을 구원자로 받아들이는 누구든지 구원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는 구원의 십자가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하신 어, 말씀 중에 오늘 네 번째 말씀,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이 뜻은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그리고 다섯 번째 말씀, 내가 목마르다. 이 두 마디 말씀 가운데는 공의의 하나님, 하나님의 심판의 메시지와 심판받을 죄인들을 위한 하나님의 사랑이 잘 나타나 있습니다.
예, 첫 번째 살펴볼 내용은 어두움의 때입니다. 어두움의 때. 본문 사십오 절 말씀, 사십오 절 다 같이 제육 시로부터 온 땅에 어둠이 임하여 제구 시까지 계속되더니. 여기 제육 시라고 했는데 이 제육 시라는 시간은 그 당시의 유대 시간입니다. 오늘날의 시간으로는 정오에 해당합니다. 그래서 육 시부터 구 시면 오늘날의 정오부터 오후 세 시까지입니다. 예, 그러니까 약 세 시간, 세 시간 동안 온 땅에 어둠이 임했습니다. 동일한 내용이 기록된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사십사 절에 보면, 어, 해가 빛을 잃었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다른 복음서와 달리 이 누가 저자는 해가 빛을 잃었다는 그 사실을 특별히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정오부터 오후 세 시 사이면은 해가 가장 강렬하게 비출 시간입니다. 가장 밝을 시간입니다. 그런데 이때 온 땅에 어두움이 임한 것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창조주이십니다. 모든 생명체에게 빛을 주시는 생명의 빛이신 예수님이십니다. 해가 없으면 생명체가 살 수 없죠. 이것처럼 예수님 없이는 모든 생명체가 살아갈 수 없습니다. 해가 빛을 잃은 것은 생명의 주인 되시는 빛이신 예수님이 죽으심으로 모든 만물이 빛을 잃고 온 세상에 어둠의 때가 임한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 잡히실 때 이렇게, 어, 말씀하셨죠. 누가복음 이십이 장 오십삼 절 말씀, 신약성경 누가복음 이십이 장 오십삼 절 말씀, 예, 다 같이 내가 날마다 너희와 함께 성전에 있을 때 내게 손을 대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나 이제는 너희 때요 어두움의 권세로다 하시더라. 아멘. 이제는 너희 때요 어두움의 권세로다. 예수님이 잡히시고 이제 십자가에 죽으실 때 이제 어두움의 때가 된 것입니다. 이천여 년 전에 갈보리 언덕에서 십자가 위에 죽으시는 예수님, 온 땅에 어두움이 임하였습니다. 본문 아래 오십일 절에는 땅이 진동하고 바위가 터졌다고 했습니다.
옛날에 이집트에게, 이집트의 바로에게 하나님께서 열 가지 재앙을 내리셨죠. 그 중에 아홉 번째 재앙 바로 흑암의 재앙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는 고센 땅, 거기를 제외하고는 온 이집트에 캄캄한 흑암이 임했습니다. 이집트에 이것은 하나님의 심판이 내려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다시 오셔서 이제 세상 마지막 때가 되면 심판하실 것입니다. 그때 되면 해가 어두워지고 온 세상에 큰 어둠이 임한다고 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이십구 절, 마태복음 이십사 장 이십구 절 말씀 다 같이, 그날 환난 후에 즉시 해가 어두워지며 달이 빛을 내지 아니하며 별들이 하늘에서 떨어지며 하늘의 권능들이 흔들리리라. 아멘. 예, 하나님께서 어, 예언하신 말씀 반드시 이루어질 것입니다. 예, the, the prophecies of God is gonna be will fulfilled surely in the in the last day. 그래서 앞으로 세상 마지막 날 그 임하는 어둠과 그 환난의 때, 그 마지막 날에 임할 하나님의 심판, 그 심판은 지금까지 있어왔던 그 재앙이나 어떠한 환난과는 비교도 안 될 만큼 크고 전무후무한 대환란이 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이십사 장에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이십일 절 말씀 다 같이, 이는 그때에 큰 환난이 있겠음이라. 창세로부터 지금까지 이런 환난이 없었고 후에도 없으리라. 아멘. 예, 마지막 날에 대환란의 심판, the tribulation in the last day, 상상할 수 없이 전무후무한 무시무시한 심판이 될 것입니다. 이 계시록에 보면 in the revelation, in the last day, the tribulation, more than half, more than half of people die by the tribulation. Not only one time, many time, many time. 이 무시무시한 하나님의 심판에서 그 누가 피할 수 있겠습니까? 이 마지막 심판에서 피할 수 있는, 자유로울 수 있는 유일한 길, 유일한 길은 우리의 저주를 대신 지시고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님, 예수님께서 흘리신 피로 우리의 모든 심판을 다 거두어 주셨습니다. 그 예수님을, 그 십자가의 예수님을 마음으로 받아들이는 것, 그것뿐입니다.
두 번째 살펴볼 말씀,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본문 사십육 절 말씀, 사십육 절 말씀 다 같이 제구 시쯤에 예수께서 크게 소리질러 이르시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시니 이는 곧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는 뜻이라. 아멘. 예, 엘리 엘리, 엘리는 엘라이, 엘리는 히브리어입니다. 구약의 히브리어 하나님 하나님. 사박다니는 아람어입니다. 사박다니의 뜻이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예. 온 땅에 어둠이 임했을 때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네 번째 말씀을 하십니다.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예수님의 이 말씀은 구약의 시편, 다윗의 시편의 예언의 성취입니다. 시편 이십이 편 일 절 말씀, 구약성경 시편 이십이 편 일 절 말씀 다 같이 내 하나님이여 내 하나님이여 어찌 나를 버리셨나이까. 어찌 나를 멀리하여 돕지 아니하시오며 내 신음소리를 듣지 아니하시나이까. 아멘. 온 땅에 어두움이 임했던 그 세 시간, 그 시간 동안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버리셨습니다. 왜 버리셨을까요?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십니다. 죄가 하나도 없으신 거룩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완전하신 하나님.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조그만 죄라도 하나님은 절대로 용납하지 못하십니다. 죄를 철저히 미워하십니다. 벌레보다도 더 끔찍하고 혐오스럽게 여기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죄에 대한 하나님의 진노는 너무나 무섭기 때문에 이 세상 그 누구도 하늘의 천군 천사랄지라도 하나님의 진노의 불길에서 아무도 살아남을 수가 없습니다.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 예수님은 우리의 모든 죄를 다 짊어지시고 십자가에 달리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보실 때 예수님은 그 순간 너무도 크고 흉악한 죄의 덩어리입니다. 하나님의 가장 사랑하시는 독생자이셨지만 죄는 반드시 심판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께서 온 인류의 죄를 다 품으신 그 예수님, 그 예수님을 철저히 끊어버리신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삼 장 십삼 절 말씀, 신약성경 갈라디아서 삼 장 십삼 절 말씀 다 같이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에 있는 자라 하였음이라. 아멘. 저주의 십자가, 예수님께서 저주의 십자가에서 달리셨습니다. Jesus hanged on the cross, the cross of curse. 하나님의 그 무시무시한 그 저주의 심판, 그 심판이 어둠으로 뒤덮였던 갈보리 십자가 위에 예수님께 내려진 것입니다. 예수님은 철저히 심판당하고 죽어져야만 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 모든 인류의 죄를 대신 짊어지신 예수님이 철저하게 심판을 받아야 우리의 모든 죄가 완전히 사해질 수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죄인들을 심판에서 건져주시기 위해서 자신의 가장 사랑하는 아들을 십자가에 내어주신 것입니다. 이 얼마나 큰 사랑입니까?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복음의 말씀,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다 같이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하나님이 세상을, 하나님이 우리를 이처럼 사랑하셨습니다. God so loved us. How? 어떻게 그렇게 사랑하셨습니까? 가장 사랑하는 예수님을 우리 대신 십자가에 내어주셨습니다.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예수님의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참으로 예수님을 끊어버리시고 버리신 것입니다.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하나님이 자신이 가장 사랑하는 아들을 끊어버리심으로 우리의 모든 죄를 다 끊어버리시고 하나님의 사랑하는 자녀로 삼아 주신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도 사랑을 말합니다. 다른 종교도 사랑을 말합니다. 그렇지만은 그 어느 종교가, 그 어느 신이 인간을 위해 대신 죽어준 신이 있습니까? 인간을 위해 자기 아들을 내어준 신이 어디 있습니까? 오직, 오직 우리 하나님. Only our God. 기독교만 있는 사랑입니다. 고귀한 사랑이고 기이한 사랑입니다. 우리 인간의 차원을 뛰어넘는 초월적인 하나님의 사랑인 것입니다. 공의의 하나님, 죄를 심판하시는 하나님. 그렇지만 하나님의 사랑이 공의의 심판을 뛰어넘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십자가에 가장 크게 나타난 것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는 바로 사랑의 십자가인 것입니다. 세 번째 살펴볼 말씀, 내가 목마르다. 내가 목마르다. 요한복음 십구 장 이십팔 절로 이십구 절 말씀 다 같이. 그 후에 예수께서 모든 일이 이미 이루어진 줄 아시고 성경을 응하게 하려 하사 이르시되 내가 목마르다 하시니 거기 신포도주가 가득히 담긴 그릇이 있는지라. 사람들이 신포도주를 적신 해면을 우슬초에 메어 예수의 입에 대니. 아멘. 예수님께서는 우리와 똑같은 사람의 몸을 입으셨습니다. 우리와 똑같이 참을 수 없는 그 십자가 위에서 그 고통을 당하셨습니다. 타는 듯한 갈증으로 예수님의 혓바닥은 바싹 마르고 다 갈라졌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 위에서 다섯 번째 말씀을 타는 입술로 내뱉으십니다. 내가 목마르다. 내가 목마르다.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신 것은 성경을 응하게 하려 하셨다 말씀했습니다. 이 말씀은 구약 시편의 말씀의 성취입니다. 구약 시편 육십구 편 이십일 절, 시편 육십구 편 이십일 절 말씀 다 같이. 그들이 쓸개를 나의 음식물로 주며 목마를 때에는 초를 마시게 하였사오니. 아멘.
예, 쓸개를 주고 초를 마시게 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 처음에는 군병들이 쓸개를 적신 그 쓸개즙을 적신 해용을 예수님께 주었습니다. 그렇지만 예수님은 입에 대지 않으셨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나중에 신포도주를 적신 해용을 예수님께 주셨을 때 예수님께서 입을 대셨습니다. 쓸개를, 쓸개를 적신 해용을 줄 때는 그 쓸개는 마취 작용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이 받지 않으신 것입니다. 십자가의 모든 고통을 그대로 다 당하시기 위해서. 그렇지만 신포도주는 예수님이 받으셨습니다. 이 십자가의 고통, 십자가의 고통은 이루 말할 수 없는 극심한 고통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보다 더한 고통은 바로 타는 듯한 갈증입니다. 타는 듯한 갈증은 이루 상상할 수 없는 고통입니다. 예수님께서 어, 부자와 나사로, 거지 나사로의 비유의 말씀 누가복음 십육 장에 하시는데요. 거기 보면 부자가 죽어서 어, 지옥에 가서 고통을 받는 모습이 나옵니다. 누가복음 십육 장 이십삼 절로 이십사 절, 누가복음 십육 장 이십삼 절로 이십사 절 예, 말씀 다 같이. 그가 음부에서 고통 중에 눈을 들어 멀리 아브라함과 그의 품에 있는 나사로를 보고 불러 이르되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나를 긍휼히 여기사 나사로를 보내어 그 손가락 끝에 물을 찍어 내 혀를 서늘하게 하소서. 내가 이 불꽃 가운데서 괴로워하나이다. 아멘. 이 거, 이, 이 부자가 죽어서 지옥에 갔는데 지옥의 그 불구덩이 가운데 고통 말할 수 없지만 그 타는 듯한 갈증의 고통이 이루 말할 수 없습니다. 너무도 견디기 힘드니까 저 건너편의 천국의 아브라함을 보면서 아브라함, 아브라함이요? 나사로, 거기 있는 나사로를 나에게 보내서 내 혓바닥에다 물이라도 찍어주시게 해주시옵소서. 너무나 고통스러워서. 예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Jesus said about the hell. 지옥은 존재합니다. 지옥은 반드시 있습니다. 사랑의 하나님이시지만 동시에 공의의 하나님이십니다. 죄에 대해서 반드시 책임을 물으시고 심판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마가복음 구 장 사십칠 절로 사십구 절, 마가복음 구 장 사십칠 절로 사십구 절 말씀 다 같이 만일 네 눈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빼버리라. 한 눈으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두 눈을 가지고 지옥에 던져지는 것보다 나으니라. 거기에는 구더기도 죽지 않고 불도 꺼지지 아니하느니라. 사람마다 불로써 소금치듯 함을 받으리라. 아멘. 영원히 영원히 타오르는 불길, 그 불길 가운데 끝없이 고통을 받는 곳이 그곳이 지옥입니다. The hell is a place where the lake of fire eternally tortured by a tire, uh, by a fire eternally. 구더기도 죽지 않습니다. 구더기에 소금을 치듯한 듯 치는 것처럼 구더기에 소금을 쳐본 분이 혹시 있으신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어렸을 때 장난기가 돌아서 구더기에 지렁이, 지렁이에 소금을 한번 쳐봤습니다. 막 너무나 고통스러워서 온몸을 정말 꿈틀꿈틀댑니다. 그러한 끔찍한 고통, 그러한 고통을 끊임없이 당합니다. 그러한 곳이 지옥입니다. 불과 유황 가운데 너무나 고통스러워 차라리 죽고 싶지만 죽을 수도 없는 곳이 지옥입니다. 천년, 만년, 백만 년 끝없는 그 고통과 절망이 있는 곳이 바로 지옥인 것입니다. 예수님이 아니었다면 저와 여러분은 장차 죽어서 지옥에 가게 될 것입니다. 온몸이 타들어가는 끔찍한 고통을 끝없이 영원히 받게 될 신세였습니다. 혀가 타들어가는 듯한 고통, 끝없이 그러한 고통을 당할 수밖에 없는 저와 여러분이었습니다. 우리 죄인이 당할 이 끔찍한 고통을 아무런 죄 없으신 예수님께서 대신 다 당하셨습니다. 우리를 위해서 지옥과 같은 고통을 자신이 다 담당하신 것입니다. 혀가 타들어가는 듯한 끔찍한 지옥의 고통을 예수님께서는 십자가 위에서 다 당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왜 이러한 고통을 당하셨습니까?
왜 당하셨습니까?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요한복음 십오 장 십이 절로 십삼 절 말씀, 요한복음 십오 장 십이 절로 십삼 절 말씀 다 같이, 내 계명은 곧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하는 이것이니라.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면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없나니. 아멘. 예수님께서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셔서 우리를 위해서 자기 목숨을 버리신 것입니다. 우리를 위해서 끔찍한 지옥의 고통을 대신 다 당하셨습니다. 혀가 타들어가는 듯한 끔찍한 고통을 대신 다 받으신 것입니다. 어떻게 내 죄를 해결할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해결합니까? 예수님의 십자가입니다. 어떻게 우리가 지옥의 심판을 면할 수 있습니까? 예수님의 사랑의 십자가입니다. 그 십자가를 바라보십시오. 내 죄를 대신 다 담당하시고 내가 당할 끔찍한 고통을 다 당하신 예수님, 예수님을 나의 구세주로 영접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의 넘치는 사랑, 사랑의 십자가를 마음으로 받아들이시기 바랍니다. 오늘 죽어도 천국에서 주님과 함께 영원히 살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찾아오셔서 마음속의 모든 어두움을 다 몰아내시고 모든 죄책감도 다 씻어주시고 마음에 참 평안을 주시고 참 안식을 주실 것입니다. 자신의 가장 사랑하는 아들을 아낌없이 내어주신 하나님의 사랑, 나를 위해 자기 몸을 아낌없이 내어주신 예수님, 십자가의 고통이 얼마나 끔찍하고 고통스러운지 미리 다 아시고도 나를 살리시기 위해서 자신의 몸을 내던지신 예수님, 예수님이십니다. 넘치는 사랑을 받은 저와 여러분입니다. 저와 여러분, 믿음의 형제를 내 몸과 같이 사랑하고 나를 희생하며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의 십자가를 이웃에게 전하고 세상에 전하는 참 사랑의 사람들, 예수님의 참 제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